이거 몇 개만 좀 추가 설명을 해줄게. 추가 설명일 수도 있고 힌트를 좀 줄게. 삼 번 한번 봅시다. 삼 번 같은 문제는 어, 다항식 a 플러스 이비를 한번 만들어 볼게. A 플러스 이비를 한번 만들어 보면은 이렇게 되고 묶어주면은 이렇게 만들어집니까? 자, 근데 이게 항이 두 개래, 항이 두 개. 그러면은 저 앞에 개수 셋 중에 하나는 뭐가 돼야 됩니까? 영이 되어야 됩니까? 무슨 말입니까? 예를 들어서 a가 마이너스 이다. 그럼 이게 영이 되지? 항이 두 개가 남습니까? 아니면은 b가 마이너스 사다. 여기 없어집니까? 두 개가 남지. 아니면 a가 마이너스 육이다. 셋 중에 하나를 골라줘야 되는 거겠지? 두 번째 거는 그럼 뭐야? 이에이 마이너스 씨를 만들어 보면은 이렇게 나오고 이비 마이너스 C 그리고 이에이 플러스 이. 자, 여기에서 내가 알 수 있는 거는 봐봐. 여기에서도 항이 두 개여기 때문에 이 셋 중에 하나가 영이어야 됩니다. 근데 에이비는 정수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얘는 영이 될 수가 없습니까? 얘는 영이 될 수가 없지? 이분의 일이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두 가지가 나오네. A가 삼인 경우, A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 두 개 나오지. 그거 두 개를 해가지고 쭉 전개를 해보면 됩니다. 첫 번째 A가 삼인 경우 찾아보고 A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 해서 쭉 찾아보면 됩니다.
네, 두 개 부호가 달라요.
네?
두 개 부호가 달라요. A랑 B랑.
그러네요. 그거까지 확인해서 같이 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. 그러면은 되는 A가 나오고 그때의 B가 딱 나올 겁니다.
칠 번은 아, 이거는 여러분들 지금 단계에도 충분히 풀 수는 있습니다. 풀 수는 있는데 본격적으로 이런 문제 유형을 다루는 거는 확통 단원에서 다루는데 이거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. 요거 삼 승이기 때문에 저 삼 승을 이렇게 전개해서 보자. 이렇게 풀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기역 먼저 볼게. 엑스 십사 승의 계수입니다. 자, 여기에서 우리 이거 전개할 때 어떤 우리가 메커니즘을 가지고 전개를 하냐면은 이 네 개 중에 항 하나 고릅니까, 여러분? 예를 들어서 이거 전개하라 이러면은 여러분들, 여러분들 모르게 의식, 무의식적으로 어, 여기서 X 하나 고릅니다. 그 다음 여기서 A 하나 고릅니까? 어, 그래서 에이엑스 합니까? 그 다음에 여기서 X 하나 고르고 그 다음 B 골라서 비엑스 이렇게 해주지. 그 과정이 여기서도 이루어집니다. 즉 뭐다? 이 넷 중에 하나 고릅니다, 여러분. 맞지? 그 다음에 넷 중에 하나 고르지. 그 다음 넷 중에 하나 골라서 항을 만들어내지. 전개를 다 해주면. 자, 그러면은 지수만 한번 봅시다. 일, 이, 삼, 오 중에 하나 고르고 일, 이, 삼, 오 중에 하나 고르고 일, 이, 삼, 오 중에 하나 골라서 십사를 만들어내야 돼. 있습니까?
아니요.
없지. 십삼 승은 되지. 뭐 삼, 오, 오 되고 십오 승 오, 오, 오는 되는데 십사 승은 무슨 수를 써도 안 만들어집니다. 기역 맞습니다. 니은 구 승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봅시다. 자, 이런 거 할 때는 큰 거 순으로 가야 됩니다. 아니면은 자기가 스스로 방향을 만들어야 돼. 여기서 오를 썼을 경우 생각해 봅시다. 뒤에 뭐 뭐 하면 구가 됩니까?
일, 삼,
일, 삼, 또 삼, 일 쓰면은 구가 만들어집니까?
삼, 일.
또 있나?
또 돼요. 이,
이, 이도 있습니까? 맞지? 그럼 두 번째, 첫 번째에서 삼을 썼을 경우에
삼, 삼,
구 만들려면은
삼, 삼, 삼,
삼, 뭐, 큰 거부터 가지, 큰 거부터.
삼, 세 개요. 오, 일.
어.
일, 오 이렇게 되나? 두 번째, 첫 번째에서 이를 썼을 경우에 이제 큰 거 쓰면은 오 가능하고 이 가능합니까? 또 있습니까?
이, 바꿔서
이, 이, 오 있습니까? 마지막 첫 번째에서 일을 썼을 경우에
삼,
일, 삼, 오 있고 일, 오, 삼 있습니까? 총 몇 개가 만들어집니까? 개수는 얼마다? 어, 니은도 맞습니다. 디귿은 우리 이거 한번 잘 생각해. 이거, 이거 하기 전에 요거 전개하면 항 몇 개 나옵니까?
여섯 개.
여섯 개지. 왜 그렇습니까? 방금 전에 제가 제일 처음부터 얘기했습니다. 여기서 하나 고릅니까? 내가 고르는 경우의 수 몇 가지야? 세 가지지. 여기서 고르는 경우의 수 두 가지이기 때문에 항이 총 여섯 개가 나옵니까? 근데 이거 개수가 전부 일입니까?
네.
항의 개수 자체가 개수의 합입니까? 맞지? 네 개, 네 개, 네 개니까 사의 삼 승 육십사. 이것도 맞습니다. 이거는. 자, 구 번도 살짝 선생님이 어, 힌트라고 해야 되나? 힌트를 좀 주면은 사실 구 번을 푸는데 여러분이 필요한 곱셈 공식은 이겁니다. 요 곱셈 공식이 필요합니다. 즉, 지금 오른쪽에 있는 거를 이를 앞으로 빼고 에이비씨 위치에다가 뭐 x, 마이너스 y, 마이너스 z 이런 식으로 주면은 쟤를 전개한 모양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x분의 일 마이너스 y분의 일 마이너스 z분의 일은 통분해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. 그럼 x, y, z가 나올 것이고 분자에 있는 애가 써먹을 수 있는 애가 생기, 즉 분자에 있는 애가 아마 얘랑 비슷한 애가 될 겁니다. 분모가 아마 얘랑 비슷한 애가 될 거고 두 번째 식을 통분해버리면, 그리고 처음 나와 있는 애가 얘랑 비슷한 애가 될 거야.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? 맞습니까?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z가 얘랑 뭔가 형태가 비슷할 거고 통분했을 때 분자가 얘, 분모가 얘랑 비슷하게 돼서 써먹어서 이게 해결이 되긴 되는데 선생님이 좀 알려주고 싶은 거는 이 곱셈 공식 있잖아. 주류 공식은 아닙니다. 그래서 잘 안 외우고 있는 친구들이 많아.
뭐 외우고 있으면 너무 좋고, 근데 선생님은 요 식을 사실 외우진 않습니다. 이거 뭡니까? 두 번째 식을 한번 잘 봐봐. 이거 뭡니까? 삼 차 방정식 근과 계수와의 관계입니까? 맞아. 이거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. 사실. 이거 뭡니까? 이 삼 차 방정식은 근이 뭐야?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b, 마이너스 c인 삼 차식이지. 세근의 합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애가 얘가 들어갔습니까? 두 개끼리 곱한 게 여기 들어갔습니까? 세근의 곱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게 여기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이 곱셈 공식을 외울 때, 아, 삼 차 방정식 근과 계수와의 관계였지 라고 연결시켜서 외우면은 여러분들 기억이 오래 남을 수 있습니다. 혹시나 까먹었더라도, 자, 이거 봐봐. x 마이너스 이, y 플러스 이, z 플러스 이입니다. 이거 순서만 좀 바꿔주면은 마이너스 이에 이 마이너스 x, 아니 이 플러스 x네? 이 플러스 y, 아니 이 마이너스 x 맞네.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z가 돼서 이가 x 위치니까 팔, 사, 이 해주고 세근이 지금 x고 마이너스 y고 마이너스 z인 형태니까 세근의 합, 세, 두 개끼리의 곱의 합, 그 다음에 세근의 곱에 마이너스 붙인 거 마이너스 x, y, z에다가 맨 앞에 마이너스 있었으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붙여주면은 여러분 곱셈 공식 활용 안 하고도 충분히 전개할 수 있습니다. 근과 계수와 관계만 활용해도. 이거 외워주면 너무 좋고 기억이 안 날 때는 이렇게 삼 차 방정식 근계를 활용해서 쓸 수 있는 식입니다. 어, 중간에 십일 번 같은 거는 이 차식, 이 차식에서 사 차식 되는 곱셈 공식 쓰는 문제입니다. 어, 저거는 간혹 나오기 때문에 외워두면 좋습니다. 십사 번 잠깐만 봅시다. 좀 힌트 하나만 더 주고 좀 풀 시간 줄게 다시. 십사 번 보면은 이거 좀 멋지게 풀 수 있습니다. 양변에 x를 한번 곱해볼 거야.
오메가 오메가.
아, 그렇지. 아, 좋습니다. 양변에 x 곱하면은 이렇게 됩니까? 이거 아까 어디 식에서 나왔지?
x 삼승 마이너스.
그렇지. 오메가입니다. x 삼승은 마이너스 일 바로 캐치할 수 있습니다.
요거 두 개 활용해가지고 어, 가운데 있는 거 좀 더 쉽게 쉽게 바꿔가지고 푸는 문제입니다. X제곱 플러스 일이 얼마야? x지. 일 마이너스 x가 x제곱이니까 저기 넣은 다음에 삼승은 마이너스 일로 바꿔주고 바꿔주고 바꿔주면 풀 수 있습니다. 마저 풀어봅시다.